자, 지금부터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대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면서 상당히 크게 느낀 거라 지금 많은 분들이 플스 파이브를 사야 될지 플스 파이브 프로를 사야 될지 그거 가지고 막 싸우시는데 저는 일단 그거 다 필요 없고요. 티비나 모니터가 우선입니다. 무조건 플스 파이브만 있어도 모니터 좋으면은 플스 프로 부럽지 않는 성능이 비슷하게 나와요. 물론 enhanced만큼은 아니지만 포케이 육십 프레임 모니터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랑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랑 똑같은 플스 파이브를 연결하더라도 완전 게임이 달라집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최적화 정말 잘 된 게임들은 플스 파이브만으로도 팔, 구십 프레임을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영상들을 준비해놨는데 그란투리스모 세븐 프레임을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포케이에 육십 프레임 브이알알이 지원되고 있다는 겁니다. 왼쪽 하단에 여기 보시면은 채팅창으로 옮겼고요. 지금 보면은 백이십 프레임으로 지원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 백이십 헤르츠라고 떴죠. 백이십 헤르츠라고 떴고 실제로는 팔십팔 프레임, 팔십칠 프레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플스 파이브 프로가 아니고 지금 플스 파이브입니다. 플스 파이브. 자, 리플레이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뭐 칠십, 팔십 프레임 가까이 나오죠. 근데 차가 많아지면은 프레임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차가 많으면 칠십 프레임, 차가 없으면은 혼자 달리면 이렇게 막 백 프레임까지도 나오죠. 지금. 지금 보여드린 게 플스 파이브에서 레이 트레이싱 해상도 우선 모드에서 팔십 프레임에서 백 프레임이 나온 거예요. 프레임 우선 모드. 지금 프레임 보세요. 아까보다 훨씬 높아. 차가 많은데도 거의 백이십 프레임이 나오죠. 백 프레임에서 백이십 프레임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게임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그래픽이 정말 차이가 나지. 진짜 닌텐도 스위치랑 플스 파이브급이 아닌 이상은 그렇게 심하게 못 느껴요. 물론 파이널 판타지 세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해상도 모드랑 일반 모드랑 차이가 많이 심하긴 합니다. 근데 얘는 조금 전에 본 영상이랑 그렇게 차이를 못 느끼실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프로로 그란투리스모 돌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플스 파이브 프로로 돌리는 거고요. 해상도 모드일 거예요. 별 차이 없죠. 물론 얘는 enhanced 아직 적용이 안 된 겁니다. 근데 구십 프레임 이상 나오죠. 아까 전에는 칠십 프레임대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플스 파이브는 칠십 프레임대가 나왔는데 얘는 거의 백 프레임 정도. 그러니까 뭐 enhanced 기능 없이 깡성능으로 한 이십 프레임 정도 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내 모니터가 포케이 육십 헤르츠라면 차이가 있을까요?
자, 그 다음 또 영상 한번 볼게요. 스파이더맨 투입니다. 그나마 최신 게임이라 그래픽이 좋다고 나오고, 얘 같은 경우도 백이십 헤르츠로 세팅을 해놨어요. 기본적으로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 티비나 모니터 쓰시는 분들은 설정 가셔서 백이십 헤르츠 자동으로 바꿔 놓으셔야지 게임할 때 백이십 프레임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백이십 프레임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플스 파이브입니다. 플스 파이브 프로가 아니라 플스 파이브인데 그래픽 모드 퍼포먼스, 브이알알 부드럽게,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 모드. 이게 만약에 본인 티비나 모니터가 육십 헤르츠면은 이 백이십 디스플레이 모드가 활성화가 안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것도 육십 프레임으로 나오는 거죠. 심지어 보세요. 플스 파이브인데도 지금 이 백이십 프레임이 나와. 왜? 얘네들은 최적화가 정말 잘 돼 있거든. 보시면은 요 창문에 비치는 거 보이시죠? 뭐 나무며 뭐 저기 차며 다 보여. 이 정도면은 거의 레이 트레이싱이 제대로 적용, 어느 정도 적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나무를 보면은 여기는 그림자가 있는데 여기는 그림자가 없죠. 반쪽짜리 레이 트레이싱, 짝퉁 레이 트레이싱이라고 보시면 돼요. 완벽한 레이 트레이싱은 아니라는 거죠. 퍼포먼스였잖아요. 이제 화질 우선으로 가고 나무하고 거의 다 어느 정도 표현은 돼 있죠. 플스파이브의 화질 모드인데도 이렇고 풀, 퍼포먼스 모드인데도 거의 똑같았어요. 그리고 지금 나무 이거 보세요. 나무. 자, 확대를 해드릴게요. 플스파이브 프로가 뭔지 맞춰보세요. 이게 일 번. <laughs> 지금 일단 일 번, 이 번 나왔다는 거랑 뭐가 다른지 구별을 못하는 분들이 지금 이만큼 확대해드렸는데도 뭐 폰으로 보시면은 거의 솔직히 티가 안 나실 거예요. 좀 큰 화면으로 보셔야지, 못해도 한 이십칠 인치 이상 모니터로 보셔야지 아마 조금 느껴지실 거예요. 어쨌든 일 번이 맞습니다. 플스파이브 프로입니다. 게임하고 있는데 그래픽이 보여요? 물론 보이, 보이긴 하겠지. 어느 정도 이제 실루엣은 보이겠지. 근데 어, 이렇게 비교하기 힘들어서 얼마나 좋겠다고 플스파이브 프로를 사시겠습니까? 백삼십만 원 주고. 저는 만족하긴 해요. 그거는 조금 이따 일단 추가로 또 말씀드리고, 스파이더맨, 라쳇 앤 클랭크, 아 갓 오브 워, 갓 오브 워 이런 것들 진짜 최적화가 정말 잘 된 게임들은 솔직히 프로랑 플스파이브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십육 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질 우선 모드 돼 있는데 화질 우선을 하게 되면은 삼십 프레임도 안 나옵니다. 이게 말은 지금 오십구 프레임이 돼 있는데 이게 프레임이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이 프레임을 지금 얘가 인식을 못 하는 거예요. 프레임이 너무 낮아서. 실제로 오십구 프레임이 아닙니다. 이게 화질 모드인데 그렇다고 화질이 또 엄청 좋지도 않아. 그런데 프레임이 삼십 프레임도 안 나와요. 이거 끊기는 거 봐. 천천히 돌리는데도 엄청 끊기잖아요. 자, 이제 퍼포먼스 모드로 바꿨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십칠 프레임 찍혀있죠. 요게 실제 오십칠 프레임이라는 겁니다. 이거 오십칠 프레임 보시다가 조금 있다가 오십구 프레임을 탁 바뀌는 거는 프레임이 확 떨어졌다는 증거입니다. 아까 화질 모드처럼.
자, 자, 부드럽죠? 다시 한번. 자, 부드럽습니다. 자, 부드럽다가 거의 백팔십 도 돌쯤에 좀 끊깁니다. 이제 끊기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끊깁니다. 오십구 프레임 바뀌고 끊겼다가 별거 없으면은 다시 오십 프레임 좋아졌다가 갑자기 지형지물 많아지면은 느려졌다가 여러분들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뚝뚝 끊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다가 전투 들어가면은 오브젝트가 사진으로 바뀌는 건지 전투 장면에는 또 프레임이 제대로 나와요. 이거 봐봐. 갑자기 지금 보셨어요? 지금, 지금 부드럽지 않다가 어이씨, 갑자기 부드러워지잖아. 그러니까 물론 최적화만 잘하면 상관이 없는데 최적화를 잘 못해서 이렇게 끊기는 겁니다. 플스파이브에서 퍼포먼스 모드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플스파이브 프로로 똑같이 돌려봤어요. 자, 아까랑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느껴지실 겁니다. 이게 프로입니다. 훨씬 부드럽어요. 너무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얘는 제대로 육십 프레임이 지원되는 거고, 그리고 아마 파판 십육 하셨던 분 아시겠지만 메뉴에서 엄청 버벅거립니다. 최적화가 안 되더라도 이렇게 깡성능으로 이렇게 조져버리는 게 되더라고요. enhanced를 안 해줘서, 안 해줘도. 물론 그래서 화질이 좋진 않지만 이 정도만 돼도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찍어놓은 게 스텔라 블레이드는 enhanced 모드를 지원했잖아요. 플스파이브 모드에서의 성능입니다. 자, 여기 머리카락 쪽이 지금 자글자글한 거 보이시죠? 엄청 자글자글자글거리죠. 자, 해상도 우선까지도 기존 플스파이브에서 지원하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부드럽지가 않죠? 조금 덜 부드럽죠? 그래도 기존 프로보다는 부드럽게 작동을 하는 겁니다.
자, 기존 플스파이브에서 해상도 모드고요. 프로 모드입니다. 뭐 머리카락이나 이런 거 보면은 조금 자글자글거리고 볼때기도 그렇고 라인도 그렇고 좀 그런데, 지금 프로 같은 경우는 머릿결 자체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훨씬 깔끔합니다. 프로 모드로 하게 되면은. 기존 해상도 모드보다 훨씬 더 선명하고 깔끔한데도 프레임이 거의 팔십 프레임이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뭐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 모니터 있는 분들은 아무 소용없다. 프로 맥스 모드가 뭐 아까 전보다 그래픽을 좀 더 올렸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프레임이 떨어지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최고로 올렸는데도 오십 프레임이 넘게 나오는 겁니다. 최고의 사양으로 올렸는데도 지금 이렇게 오십 프레임, 오십이 프레임 이렇게 부드럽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자, 그리고 에이치에프알 모드라고 있잖아요. 에이치에프알 모드가 뭐냐면 이게 그 피에스에스알 그 기능을 쓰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픽카드에서 쓰는 그 에이엠디는 에프에스알, 그리고 엔비디아는 디엘에스에스, 뭐 frame generation이라든지 프레임을 약간 뻥튀기, 뻥튀기 시켜주는 그런 기능인 것 같은데, 피에스에스알이 어떻게 얘는 처음 나온 기술이 얘네들을 따라잡을 수가 있는 거지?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플스파이브가 있든 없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티비나 모니터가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 에이치디알이 안 된다. 그러면은 고민하지 말고 기존 플스파이브를 사용하시던지, 그 플스파이브가 없으면은 플스파이브 슬림을 구입하십시오. 본인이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에이치디알 모니터나 티비가 있다. 그런데 나는 그렇게 하드코어하지 않고 적당한 프레임도 나한테는 괜찮다. 심지어 나는 삼십 프레임이랑 육십 프레임 구별이 안 된다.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어. 삼십 프레임이랑 육십 프레임도 구분 안 되고 그냥 한다. 그러면 플스파이브나 플스파이브 슬림을 구입하십시오. 그런데 본인은 무조건 하드코어야. 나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에 에이치디알, 그러니까 나는 오엘이디 티비고 백이십 프레임도 지원하고 내가 나의 게임 상황은 최고야. 모니터도 사십팔 인치야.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조금의 자글거림도 내 눈에는 보여. 그리고 나는 십 프레임의 차이도 느낄 수 있어는 좀 오버고, 삼십 프레임이랑 육십 프레임이랑 확연하게 분명하게 느낄 수 있고, 나는 삼십 프레임으로 하면 눈이 아프다, 어지럽다. 그런 분들은 빚을 내서라도 프로를 사십시오. 본인의 스타일과 본인의 처한 상황에 따라서 너 극과 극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서, 본인의 눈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